아, 아, 아. 오늘은 인스크립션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그건가? 왜 게임이 갑자기 이렇게 바뀐 거지? 더블 거너, 이 분 공격, 저격자, 맞은편 공간 중 이 도장을 담은 카드가 공격하는 곳을 고를 수 있다. 이 도장이 담은 카드가 처음 피해를 입을 때 그 피해를 막는다. 나노갑옷, 배터리 운반자, 주인의 에너지를 받는다. 뭐야? 어, 여기까지 묶어놨네 그냥? 어, 그 이게 내 손이야? 도트만 보다가. 근데 이거는 똑같은 거 같은데 배치 이런 거는? 아니네. 이거 공격하러 오니까 빈 그릇으로 한번 막자. 이걸 어떻게든 잘 활용해야 돼. 에너지분. 좋아, 얘가 옆으로 가고 얘가 앞으로 올 거, 올 거니까 한 칸까지 괜찮은데? 이게 넘어오는 거니까 좀 곤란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하고. 괜찮아. 저격봇. 어? 망치는 깨는 건가? 이거 중간에 걸 다 가면? 어, 이렇게. 어, 계속 쏴 그냥. 카드도 별로 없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 원 적립. 표정 봐. 최선의 방어, 다른 봇들이지. 어, 구형봇을 재가동하는 불꽃을 가지고 다니거든. 놈들은 되게 덕후 알잖아? 그럼 널 위해 싸워주지. 선택하는 건가?
얘 뭐야? 이 도장을 담은 카드가 피해를 입으면 그것의 공격력과 체력을 고야, 교환한다. 어, 이 도장 카드가 공격당하면 빈 그릇 더미에서 카드를 하나 뽑는다. 나머지는 코스트가 너무 높은걸? 길이 하나밖에 없다. 재가동된 봇 몇 개로는 안 될 거야. 위대한 초월을 재현하고 싶다면 말이야. 보토피아의 곳곳에 사기템들이 굴러다니고 있어. 그래? 이런 거? 한 턴에 네 에너지를 채워줄 거야. 나쁘지 않아. 똑똑한 사람이라면 아이템을 자유자재로 사용해야 될걸? 당연히 중간 지점에서 보충할 테고. 음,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데 이길 수 있어? 못 이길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네. 도전하는 거밖에 없잖아. 뭐야 이건? 기폭장치. 아까 그거잖아. 일단은 빈 그릇. 어? 데미지 일을 막는다 저거였구나. 에너지봇. 아직은 맞아도 돼요. 빈 그릇으로 한 턴 막자. 아, 이렇게 빈 그릇이 내 손에 오는구나. 저격봇. 상당히 위험한데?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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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어쩔 수 없다. 탕, 탕. 와, 이거 계속 빈 그릇 채워지네. 바로 더블 거너. 버텼어, 버텼어. 가진 게 어차피 빈 그릇밖에 없어.
정립. 카드다. 쉴드봇, 에너지봇, 볼트하운드? 여섯 칸짜리네 이것도. 빈 공간에 맞은편에 피조물이 놓이면 이 도장을 담은 카드는 그 빈 공간으로 움직인다. 볼트하운드 가져가자. 탈주봇들을 물리치는 진짜 최고의 방법이 뭐냐고? 사기템 능력을 부여하라고. 스스로 개량하라고? 네 덱에서 카드를 골라. 뭐 어떡해. 이거 어디 보자. 뭔데 이게? 어! 이건 저격이랑 이걸 하면 어떻게 되냐? 저격 보스로 정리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만족해? 아니 솔직히 만족 못하겠어. 이거 그거잖아. 그 건설했던 다리. 뭐야? 얘는 뭔데? 구타 유발자. 이 도장을 담은 카드 맞은편의 피조물은 일의 공격력을 얻는다. 어이? 굉장히 좋은 거잖아. 아이, 막기 싫은데. 음, 이걸 뽑고 다시 빈 그릇에 놔둬. 세 칸. 아, 잘 활용했어야 되는데. 이거 남은 거는 넘어가나? 안 넘어가는 거 같네. 저격 보시다. 이렇게 하면 쏘고 미리 부셔두자. 아, 얘를 중간에 놔두고 싶은데. 아, 실수했다. 이거 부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아니야, 교환봇 얘는 때리면 안 돼.
근데 어떻게든 때리게 돼 있네. 터진 쓰리디 프린터. 저격봇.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뭐 또 어차피 이겼어 이러면. 볼트 하운드. 씨, 이건 뭐야? 세이브인가? 아닌데 네 아이템이 재충전됐어. 네가 한 지역에 파괴한 봇들은 살아나지 않아. 만약 네가 죽는다면 여기로 되돌려질 거야. 고장한 시스템이지. 아, 이거 내가 괜히 애들을 죽인 거 아니야? 난 쟤들을 살리고 싶었는데. 뭐야, 이거 돈이었어? 나는 얘랑 붙어서 내가 뭐 차지하는 줄 알았는데. 위대한 상업. 로보달러가 통용되는 곳이지. 아니, 뭐가 뭔지 알아야 뭘 살 수 있는데. 이건 뭐야? 끝났다. 어, 원래 삼짜리였나 이거? 어? 아까 토끼 좀만 더 먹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별이 뭔지 궁금하냐고? 넌 많이 이겨왔지. 그래서 머리 위에 현상금이 붙은 거야. 그럼 현상금, 현상금 사냥꾼들이 달라붙지. 그래도 네가 죽으면 리셋돼. 이거 안 좋은 거잖아, 그러면. 이런 시스템 없었다고. 이 도장을 담은 카드가 사망할 때 임의의 카드가 손에 쥐어준다. 인생은 도박이지. 돈이다. 이번엔 좀 짜네? 이거다. 폭, 폭탄. 로보트. 에너지 보슬. 한 칸 없고. 이렇게. 내 이름은 볼트 맥건. 그 머리 가죽을 벗기러 왔다. 개인적인 건 아니야, 애송이. 얘가 아니, 현상금이, 얘가 개지. 나한테 왜 이래. 괜찮아, 이거 터트리면 돼.
일단 저격총으로 이 쓴맛을 좀 보여줘야겠구만. 못 쏘는구나. 허허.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이? 아, 근데 얘 한번 막는 거 있네. 방법이 있긴 해. 한번 뚫어. 어, 너무 무자비하다, 애들이. 막고, 쏴. 네 머리 가죽은 다음에 벗겨주지. 볼트 몇 건은 또 보게 될 거다. 부서졌네, 결국엔. 삼짜리. 저격봇. 얘를 어차피 죽여도 이 뒤에 오긴 하는데. 아야. 선물봇. 빈 그릇. 됐다 뭐. 참 무자비하네, 애들이. 선물. 아니, 왜 그 잘 뜨던 육자는 왜 또 안 뜨는 거야? 곤충 드론. 아니야. 빈 그릇. 빈 그릇. 빈 그릇. 곤충 드론. 쏴. 버틸만해. 더블 거너. 됐다. 얘가 보스인가? 아니구만. 여긴 뭐야? 됐다. 세이브 포인트 아니야. 아이템 백 퍼센트 충전. 보스 스폰은 영 퍼센트. 뭐야? 찌질해라. 이 고물은 전력이 죽었어. 새 배터리를 가져온 다음에 일어나게 해줄게. 어? 풀어준다고? 네 출입 허가는 검사실 뿐이야. 그냥 검사 계량기에서 배터리 가지고 와. 뭐냐 이거? 프린트 과정?
이렇게 생긴 봇도 있어? 으, 짜증나는 거. 여기서 다른 필경사 물건들이 종종 오류를 일으켜. 그냥 무시해봐. 어, 그때 열한 시 그거, 그, 뭐 있다 하지 않았나? 두 시.